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요? 예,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아마 성경에 가장 많이 알려진 본문 가운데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우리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분들에게도 너무나 유명하게 잘 알려져 있는 이야기죠. 왜요? 재밌으니까. 예, 재밌죠. 예. 딱 봤을 때는 골리앗, 용사 골리앗과 어린 소년 다윗, 이 말도 안 되는 싸움이잖아요. 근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반전의 결과가 있었어요. 그죠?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 싸움에서 이 다윗이 멋지게 극적으로 역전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도 보면은 가끔 이런 쾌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있어요. 제가 기억하는, 제 머릿속에 기억나는 스포츠 명경기 중에 하나가 2004년 아테네 올림픽 때 있었던 태권도예요. 태권도 80kg 이상 헤비급 결승전 경기에 우리나라 문대성이라는 선수가 결승전에 올랐어요. 문대성 선수의 키가 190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키가 아니잖아요. 근데 상대편 니콜라이다스라는 선수가요, 2m가 넘습니다. 예. 그러니까 2m 넘는 거구의 이 선수와 겨루어야 되는데 그 선수가 키가 클 뿐만 아니라 몸집도 너무 이렇게 재바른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문대성 우리나라 선수가요, 초반부터 계속 도망 다녔어요. 다 봤을 때는 계속 피할 수밖에 없어요. 정면으로 부딪히면 게임이 안 되니까는 계속 도망 다녔는데 경기 종료를 앞두고 이 문대성 선수가 회심의 뒤 후려치기를 하면서 상대 선수의 턱을 정확히 맞춰가지고 그 2m 거구가 정말 통나무 쓰러지듯이 그대로 고꾸라지는 그 장면이 아주 인상 깊게 남습니다. 예, 그렇죠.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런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싸움인데, 근데 결과가 반전이 있을 때 거기서 오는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이런 쾌감을, 영적 쾌감을 누릴 수 있다는 거, 오늘 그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비단 저들의 옛날 이야기로 전설처럼 들려지는 이야기로만, 나와 거리가 먼 남의 이야기로만 남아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지금 현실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런 영적 쾌감, 역전승을 거두는 그 기쁨이 날마다 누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그것을 뜬구름 잡는 이야기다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그 기쁨이에요. 영적으로 이겼을 때 도저히 내 힘으로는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대를, 그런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그런데 물러서지 않고 나아갔더니 그 결과가, 승리의 결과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 그 안에, 그 뒤에 오는 그 기쁨, 그 쾌락 이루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 기쁘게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주 안에 있는 이런 기쁨들이 있습니다. 그 의미를 우리가 사모하면서 좀 함께 짧은 시간이지만 짧게 요약을 해야 되지만 함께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이 싸움, 골리앗과 싸우는 그 전쟁 가운데 나가면서 이 싸움이 그냥 칼 몇 번 휘두르는 싸움이 아니라, 그런 싸움이 아니라 이 싸움이 갖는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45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네. 여러분, 이 전쟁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전쟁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나아가는 전쟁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걸고 하나님의 목적을 걸고 하는 전쟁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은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될 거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골리앗을 만나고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은 단지 내가 이 싸움 이겼다, 나의 기쁨, 나의 어떤 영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성도의 싸움의 이김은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된다라는 사실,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서 드러나게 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46절 이어지는 부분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네. 여러분, 온 땅으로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취하게 될 영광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싸우게 되는 싸움은 지금 이런 장면처럼 뭐 칼을 휘두르거나 주먹을 휘두르거나 막 이런 종류의 싸움과는 다른 싸움이에요.
싸움이라는 건 뭡니까? 적이 있고 적이 나를 물리치려고 하는 거잖아요. 나에게 위험을 가하는 거잖아요. 그 위험의 상황 속에서 내가 그것을 맞서든지 이기든지 뿌리치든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이 영적으로 풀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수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유혹의 모습으로 그럴듯하게 달콤하게 다가오는 유혹의 모습으로 다가올 때도 있고요. 아니면 오늘 골리앗 앞에 벌벌벌벌 떨고 있는 이 이스라엘 군대의 모습처럼 무서워서, 상대방이 무서워서 감히 함부로 도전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할 수만 있으면 숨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런 장면들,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고 곤란에 빠뜨리려고 하는 이 세상에 골리앗과 같은 수많은 적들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은 그런 적들과 골리앗과 같은 적들과 맞서는 것이고 싸우는 것이고 그것을 이기는 거예요. 이긴다는 것은 유혹을 뿌리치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우리를 죄짓게 하려고 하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 그러한 요소들로부터, 그런 유혹들로부터 우리가 맞서는 것이고 싸우는 것이고 승리하는 것이죠. 그 가운데서 결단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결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세상의 기준에 의하면 전혀 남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는 이게 전혀 문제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속인다든지 어느 정도의 쾌락의 생활을 즐긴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세상 기준에서는 죄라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죄이지만 들키지만 않으면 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세상의 삶의 방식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의 가치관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어찌 보면 우리가 세상의 도덕을 잘 지킨다고 해서 착한 사람, 구원받은 사람 이렇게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기준은 때로는 세상의 도덕 기준보다 훨씬 더 높은 도덕적 수준을 요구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의 사람 같으면 참지 않고 막 싸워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참아주는 거, 한 번 더 참아주는 거, 한 번 더 손해보는 거, 한 번 더 기다려주는 거, 한 번 더 양보하는 거. 여러분, 그러한 모습이 결국에 세상의 이 거대한 세상의 이 거대한 이 가치관에 맞서서 싸우는 것이고, 우리가 그런 것들과 타협하지 않을 때 승리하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수많은 골리앗이 있습니다. 수많은 골리앗들과 맞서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라고 이 전쟁이 결코 즐겁지만은 않았을 거예요. 어린 다윗의 눈에 볼 때에 여러분, 어른들도, 기라성 같은 어른들도 다 벌벌 떨어요. 여러분, 사울왕이 어떻게 왕이 됐는지 아세요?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키가, 머리가 하나 더 있다고 했어요. 어깨 위에 하나 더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는 사울도 꽤나 한 체격하는 사람이에요. 한 용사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그도 어떻습니까? 군대 뒤에 숨어서 골리앗 앞에 나서지를 못해요. 함부로 나가지를 못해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떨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라고 기뻐서 나간 것은 아니겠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윗을 사로잡았던 부분은 무엇입니까? 다윗을 사로잡았던 것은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세상적 기준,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때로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어떤 사명이라는 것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해서 내가 좋은 대로 그렇게만 살 수는 없어요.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감당해야 되는 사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좀 헌금하는 걸 가지고 어디에 쓰기로 했습니까? 산불 이재민이라든지 저 멀리 미얀마에 지진 당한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도움이 정말 절실히 긴급하게 필요한 이들에게 우리가 물질을 보내기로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그거 안 한다고 욕합니까? 그거 안 해도 됩니다. 그거 안 한다고 죄 짓는 거 아니고, 그거 안 한다고 해서 우리가 뭐 어디 고소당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모른 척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땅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 같았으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 나의 뭐 어떤 즐거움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내 물질에 손해를 일으키는 건데, 그래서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모른 척하고 싶은데, 세상 사람들은 얼마든지 그렇게 해도 되는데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그런 이유 없는 사랑과 이유 없는 헌신, 이유 없는 돌봄을 받아서 이 영적인 생명, 이 영적인 기쁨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복음 안에서 믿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외면할 수 없다라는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책임감이 있는 것이죠. 그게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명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네. 오늘 다윗은 어찌 보면은 그런 사명감으로 나갔어요. 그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충분해서가 아니죠. 다윗이 어떻게 나갑니까? 사울이 막 챙겨가지고, 야, 저 골리앗은 갑옷으로 무장했으니까 너도 내 갑옷을 줄 테니까 갑옷 좀 입고 나가라. 입어보니까 맞지를 않아요. 체형이 다른 거예요. 다 내려놓고 저에게 익숙한 것을 가지고 나가겠습니다 하면서 그가 무엇을 들고 나갑니까? 물매를 들고 나가는 거예요. 물매를 들고 나가서 그 브솔 시내가에 있는 그 시내가에서 돌 몇 개 주워가지고 그 전쟁터에 나갑니다. 여러분, 그렇게 나아갔을 때, 다윗이 그렇게 나아갔을 때, 여러분 그 모습이 얼마나 비교도 안 되는 마치 우스꽝스러운 그런 모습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 장면을요, 굉장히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40절, 17장 40절, 48절, 49절을 제가 요약해서 한번 정리해 봤는데 한번 자막을 보면서 읽어보시되 한번 이미지를 연상하면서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네. 여러분, 굉장히 어떤 행동 하나하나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장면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장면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고 싶은 걸까요? 다윗이 지금 어떻게 행동하고 있어요? 전쟁터에 나가는데요. 예, 전쟁터에 나가는데요. 자기에게 익숙한 물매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돌을 들어서 이제 나아가서 달려가면서 그 물매를 던졌을 때 골리앗의 이마에 정확히 박혀서 그가 고꾸라졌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있어서 물매는 어떤 거냐면 너무 익숙한 거예요. 다윗이 다른 본문에 보면은 자기의 어떤 성장 과정, 신앙을 고백하는 장면이 있는데 보면은 다윗은 늘 집안에서 막내였기 때문에 늘 양치는 목자 생활, 목동 생활을 했어요. 근데 목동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양떼를 위협하는 맹수들의 공격이 너무 잦아요.
뭐 사자가 곰이 나타나서 양들을 해치는 거예요. 근데 지켜야 되잖아요. 그게 목자잖아요. 그러니 다윗은 끊임없이 무엇을 한 것입니까? 물매 던지는 연습을 한 거예요. 물매 던지는 연습을 한 거예요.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삶의 일상의 삶에 있어서 자기가 마땅히 해야 되는 그 일에 대해서 지극히 성실하게 임했던 것이에요. 그렇게 했더니 여러분, 다윗에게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적어도 물매 던지는 것에 있어서만큼은 자기가 엄청난 실력을 갖게 된 것이죠. 여러분, 곰이나 사자나 이런 맹수들은 결코 가만히 기다리고 있지 않죠. 달려들고 움직입니다. 재빠르게 움직입니다. 여러분, 골리앗이 빠를까요? 사자가 빠를까요? 사자가 훨씬 빨라요. 근데 사자, 움직이는 그 사자를 던져서, 달리면서 던져서 맞출 수 있는 그 정도 실력이 된 거예요. 그러니 다윗의 눈에 가만히 서 있는 골리앗, 겁만 주는 골리앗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군인들의 눈에 봤을 때는 골리앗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갑옷으로 무장하고 방패를 들고 있고 엄청난 칼을 들고 있고 창을 들고 있는 무시무시한, 감히 가까이 가서는 안 되는 그런 적군으로 보이지만, 무서운 존재로 보이지만, 적어도 다윗의 눈에는 어떻게 보입니까? 3m짜리 서 있는 표적이 있는 거예요. 그 이마가 머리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3m니까. 그러니까 그 넓은 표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저거 맞추는 거 식은 죽 먹기인 거예요. 그러니 달려가면서 맞추잖아요. 달려가면서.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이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 믿는 사람이 물매 돌 한번 던져가지고 골리앗을 극적으로 이겼더라, 표면적으로만 이렇게 이해할 것이 아니라 이 전쟁 안에 담겨져 있는 영적인 의미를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다윗이 무엇을 붙들고 나갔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나갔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평소에 다윗의 신앙의 고백인 것이죠. 평소에 다윗은 맹수들과 싸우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돌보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늘 깨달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적을 만나더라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나아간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 거예요. 두 번째, 그냥 평소에는 막 그냥 널브러져 있고 퍼져 있다가 갑자기 얼떨결에 나가서 돌멩이 던져서 이겼다, 이 얘기가 아니잖아요. 오늘 다윗은 뭐냐면 평소에 자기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에서 주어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성실하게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 실력과 평소에 갈고 닦은 그 실력과 믿음이 함께 만나니까 골리앗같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무시무시한 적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과 맞서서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까? 세상이 얼마나 거대합니까? 세상이 얼마나 정말 무시무시한 거대한 힘과 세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 힘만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만군의 여호와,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신앙 고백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 세례자 입교자들이 하는 이 예식이 그냥 하는 예식이 아니라 이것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 건지 몰라요. 그 고백이, 그 결단이 정말 이들에게 다시 한번 다짐하게끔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결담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믿음을 한번 예수님 영접했다고 해서 아무런 의심도 안 들고 전혀 신앙적 갈등도 고민도 없이 신앙생활 정말 열심히 성실히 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한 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오늘의 이 날을 기억하는 거예요. 오늘의 이 고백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성도들 앞에서 내가 이 신앙을 고백했다. 나는 예수를 나의 인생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야. 이 고백이 그래서 우리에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신앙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의 이름을 붙잡는 거죠. 또 하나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는 사람은 겉으로만 신앙적 종교적 행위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자기가 있어야 되는, 자기에게 보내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실력이 되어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자리, 그때가 이를 때에는요, 다윗과 같은 어마어마한 역사를 일으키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받은 성도로만 머물러 있지 않고 구원해 주셔서, 택하여 구원해 주셔서 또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주셨습니다. 학교로 보내주셨고요, 직장으로 보내주셨고요, 가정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역할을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그날 그날 성실히 임할 때에 여러분, 우리가 다윗과 같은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향하여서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용기 있게 맞서서 나가서 승리하는 그 삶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이 쾌감을 여러분들이 누리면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그 삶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